세계가 인정하는 worldwide handsome 방탄소년단 진 씨가 팬앤스타 초이스상 개인 부문을 차지합니다.
네, 지난 4월 그래미 어워즈에서 전 세계 남자 가수 중 가장 많이 언급된 아티스트로 꼽혔습니다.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자, 개인 부문의 상이기 때문에 진 씨가 예, 소감을 말씀해 주시겠습니다.
네, 멤버분들이 가마를 태워드렸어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 방탄소년단 진입니다. 아유, 살다 보니까 이런 날도 다 있네요. 인기 있는 친구들이 진짜 저기 엄청나게 많은데 제가 이런 상도 받게 되고, 아유, 감사합니다. 우리 아미 여러분들. 네, 어쨌든 이게 정말 팬분들의 한 표 한 표 이렇게 클릭 한 번 한 번으로 이렇게 또 완성이 된 네, 그런 상 아닙니까? 정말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이 상을 받은 만큼 앞으로 남은 활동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미 사랑해요.
네, 축하합니다. 우리 진 씨가 팬앤스타 초이스상 개인 부문을 차지했고요.